폭주, 폭주.
아, 깨비형. 아, 깨비형 진짜 하지마. 아, 제발요, 진짜. 이따가 풍드나 쓸 일 있으면은 그때 다른 애를 찾아보자. 웨폰이 뒤채가 3만이라 안 죽어요. 6400밖에 안 나오는구나. 까비. 아이고 저런. 6500? 그러면 공버프 했을 때 딱 만이네? <laughs> 아, 오히려 좋아. 기절. 패시브 한 번도 못 터트린 것 같은데? <laughs> 끝났죠? 니가 어떻게 잡을 건데. 체력 3만짜리 웨폰을. 갓맨. 이것도 두 마리 넣었어도 됐겠다. 토템 빼고. 그런 건 없어요.
빵이에요. 빵이에요.
비라에 다 당하진 않을걸. 오케이. 풍배틀 패시브가 있어서 그거 어느 정도 믿고 한 거였습니다. 중턴 뺏기지 않겠지? 빠른 편은 아닌데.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Aiming is now.
끝났죠? 데밋! 빗선인을 잡고
빵이에요.
그러고 나서 이제 쿨 돌리다가 쉴드 없는 타이밍에 하면 돼요.
지금 컷. 안 져요. 여러분, 안 져요. 아, 근데 불팔라 상대로는 항상 좀 리스크가 있긴 했어. 쓰지 마세요, 여러분들. 눕는 덱은 뭐다? 혼줄을 내줘야 됩니다. 근데 이거 뭐더라? 2스 3수였나? 아.
조행. 폭주, 폭주.
아, 깨비형. 아, 깨비형 진짜 하지마.
반격.
아니, 형. 아, 그치.
폭주.
아, 하지마, 진짜.
폭주.
아, 진짜 말도 안 돼. 이게 어떻게 안 되냐고. 아, 제발요, 진짜.
잡았죠?
아이! 평타거든? 아, 제발요, 진짜.
그런 건 없어요.
아, 씨.
패배.
많이 단단한가? 쌩. 죽었다, 넌. 오케이, 다 걸렸죠?
목표를 포착했다.
얘 잡고, 얘 잡고, 괜찮아요? 아껴놓고, 기절,
목표를 포착했다.
점수, 별거 아니에요.
오케이, 신속 다 뺐어요. 코와이네. 잡았죠? 컷. 빵에. 회불. 오마에와 모 신데이루.
何？
<laughs> 빠르죠, 심지어? 아이. <laughs> 아이. 아, 나 완전 멍청하네. 맞아. 아, 잠깐만. 당황하지 마. 왔어, 왔어. 한 턴이 왔어.
Germing.
아! <laughs> 마지막 선물. 마지막 선물을 주고 가. 이거를 빼. 그리고 잡아. Heal, heal, heal. 아, 그냥 줄걸. 아니야, 아니야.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아껴놔도 돼. 아껴놔도 돼. 아이. 이스 빠졌잖아. 쟤 때려, 쟤. 그래, 그거다.
하고 이스 돌았단 말이야. 저게 평타 치자. 잡았죠? 뱀 깝. 뭐 먼저 쳐야 될까? 어차피 협공은 물용병왕이랑 무조건 하거든? 요정이냐 신수냐인데 신수를 칠게요. 그러면 신수를 칠게요. 하이, 개세죠? <laughs> 아씨. 오히려 좋아, 오히려 좋아. 아, 이거 뭔가 검은고 뭔가 조금 아쉽단 말이야. 조금. 아니, 나 9승이야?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나가듯이 찾아 엇가는 이길고서 절망 뒤로 밀어 10승을 향해 달려간다.
쭈바.
모두가 천명의 깃발 높이 올려 우리는 하나. 저주와 절망 이제 다 사라져. 몬스터들과 함께 승리의 길 열어. 쭈발아잉 우리와 함께 날아가. 점령전 10승 이뤄내는 찬란한 순간.